십이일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참된 영광에 눈을 뜨다, 참된 영광에 눈을 뜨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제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셨죠. 음, 사탄의 시험을 이기시고, 아, 특별히 이사야의 말씀, 희년의 선포의 말씀이 자신에게 이루어졌음을 회당에서 가르치셨고, 물론 이제 믿진 많은 사람들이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들을 쭉 이제 사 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향하시고 또 한편으로는 세상에 어그러진 죄 가운데 고생하는 어, 사람들을 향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전파되는 모습들을 우리가 쭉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 장에서 제일 먼저 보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음, 베드로를 에, 부르시는 장면인데, 이제 베드로 한 사람만 부르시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여러 제자들을 부르시죠. 근데 이제 베드로를 특별히 한 예로 들어서 우리가 예수를 따른다는 것이 이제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가. 그리고 아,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어우 이러다가 내가 무슨 아, 내 돈이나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잃어버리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다 내놓으라고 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쉽게 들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일단 헌금 내야 되고, 예수 믿으면 또 하나 자기의 시간 주일날 놀고 쉬고 해야 되는데 이게 시간 들여야 되고 이게 너무 아깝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 예수 안에 있는 참된 영광, 그분의 가치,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 이런 걸 이제 못 보니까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죠. 두려운 거예요. 예수 믿는 게. 뭐 술 끊어야 되는 게 두렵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 이 베드로가 부름받는 이 사건을 우리가 쭉 보면서 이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눈을 뜨게 되고 또 예수를 따르는 게 얼마나 좋은 것인지를 알고서 나머지가 다 그냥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것을 우리가 좀 말씀 속에 살펴보기 원합니다. 사실 이제 베드로는 예수님과 이전에도 분명히 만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서 만난 거 말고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세례 요한의 제자 요한과 안드레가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근데 안드레의 형제가 베드로였다고 말씀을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자마자 아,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인데 장차 게바라 하리라. 보자마자 말씀하시니까 이 시몬이 원래 이름이 본명이 시몬입니다, 여러분. 시몬이 굉장히 놀랐던 것으로 이제 기록이 돼요. 그리고서 예수님과 뭐 전적으로 따라다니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나서 또 어떤 일이 있냐면 아, 우리가 사 장에서 봤듯이 시몬의 장모가 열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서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구했다고 하는데 아마 거기도 시몬도 가가지고 저희 장모님이 지금 열병으로 어, 죽어갑니다. 좀 고쳐주옵소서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 추측할 수 있죠. 자, 어쨌든 이런 관계들을 이미 시몬과 예수님 사이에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밤새도록 고기 잡고 고기를 못 잡은 상태에서 어, 사람들이 막 예수님에게 몰, 베드로는 고기를 못 잡은 상태, 그리고 이제 사람들은 뭐 아침 되자 뭐 예수님께 몰려와서 뭐 어떻게 인산인해를 이루니까 어쩔 수가 없었을 때에 예수님이 배 두 척이 이제 그 오늘 고기잡이 끝내고 이제 영업 끝 이렇게 하고 있는 때에 그 한 척의 배에 올라가서 사람 좀 배를 육지에서 조금 띄고 사람들은 해변에 쫙 앉아 있고 이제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장면이 일 절, 이 절, 삼 절에 나오는데 그 배가 누구 배였냐면 시몬의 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리를 가르쳤어요. 에, 아마 이제 시몬은 이전에 관계도 있었으니까 예수님이 야, 네 배에 좀 올라가서 말씀을 전하겠다라고 했을 때 절대 거절할 수는 없죠. 어, 그럴 수 있는 관계가 아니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미 뭐 온 세상에 다 퍼진 상태고, 어, 자기도 본인도 뭐 개인적으로 만난 적도 있고, 이제 뭐 자신의 배에 기꺼이 예수님이 올라타셔서 말씀을 전하실 수 있도록 했겠지만, 또 한편 피곤하고 힘들기도 하고 또 뭐 여러 부정적인 생각이 들 수도 있었겠죠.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자, 말씀을 마치시고 사 절에 보면 뭐라고 시몬에게 말씀을 하십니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아, 보통 밤이 더 잘 잡히고, 그리고 또 뭐 고기가 모이는 곳, 이런 곳들이 이제 어부인 베드로가 전문가라서 다 잘 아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아, 이게 이에 타당하지는 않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내가 갑니다라는 말을 남기고 갑니다. 자, 오 절을 보시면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네, 우리가 많이 해봤습니다. 또 우린 경험자입니다. 우린 전문가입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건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다. 이거 참 좋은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가 여기서 정말 기꺼운 마음으로 정말 뭐 주님이 하시니까 될 거라는 기대감과 소망을 가지고 어, 고기를 잡기 위해서 깊은 바다로 나아갔다? 아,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과 다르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우리가 사장에서 계속 강조된 단어가 권위잖아요. 권위. 예, 그분이 말씀하시면 된다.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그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한번 내리겠습니다. 기대는 없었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 좀 오 절에서 주의 깊게 봐야 할 칭호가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이렇게 어, 말씀을 가르치는 귀한 스승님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처음 그 전도했던 안드레도 그렇고 예수님을 이제 그리스도로 믿었잖아요. 주님으로. 이제 아직 그 단계까지는 좀 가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렇게 하니 육 절 뭐 간단하게 그렇게 하니 이렇게 간단하게 나왔지만 막 저어가면서 아, 되겠어 뭐 이러면서 저어갔겠죠. 그물 내리면서 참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좀 전에 씻었는데 이거, 이거 내리면 다시 씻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 안 들었겠습니까? 근데 이게 잡은 것이 너무 많았어요. 어느 정도로 많았냐면 칠 절에 보니까 아, 다른 배에 있는 동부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배가 두 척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동업자들이 와서 어, 같이 배로 채워줬는데 배, 배에 고기가 너무 많아서 배가 잠길 지경이 되었다. 금, 그물이 찢어지게 되었다. 이게 저는 뭐 어부의 삶을 잘은 모르지만 이게 뭐 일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런 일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 그물을 딱 잡아당기고 고기가 올라오는 순간 마치 여러분 그 야곱이 주의 주님 주의 천 주의 사자와 씨름하다가 환도뼈를 딱 얻어맞고 자기 뼈가 부러질 그때 어 이거 하나님이네, 이 사람이 아니네, 이걸 깨달았던 것처럼 고기가 쫙 딸려오는데 어 저분이 그냥 선생님이 아니네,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네. 눈이 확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가 딱 그물 내서 고기 잡고 나서 뭐 어떻게 예수님께 다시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배 타고 이렇게 배에 그물 고기 가득 실은 채로 이제 와가지고 예수님께 딱 달려가가지고 팔 절 보세요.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립니다.
예, 완전히 뭐 요즘 말로 찌그러진다고 그럴까요? 그냥 자기의 자존심, 자기의 모든 거, 이분이 하나님이니까 나를 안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너무 너무 황송하고 죄송하고 몰라봐서 죄송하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 주여 그러잖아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좀, 좀 전에 선생님이었는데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게 여러분 죄가 뭐예요? 죄라는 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몰라보는 게 죄예요. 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게 죄예요. 에, 도둑질을 한다, 뭐 거짓말을 한다. 예, 물론 그런 것도 죄예요. 그러나 근본적으로 그러면 죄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계시고 그분이 나를 아시고 내 마음을 아시는데 그분을 내가 몰라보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그것이 죄라는 말이죠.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한 이유 구 절 십 절에 뭐예요? 놀랐다, 놀랐다 이런 표현 계속 나오죠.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또 세베대 아들로서 시몬의 동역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다. 당연하죠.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신 줄 몰랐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줄 몰랐는데, 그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고 나는 죄 지으면서 살고 있었고 그런 현장에서 내가 들켰고 너무 무섭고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엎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때 시몬에게 어, 아, 이제 알아봤냐? 너, 너 여태까지 무슨 짓 했냐? 뭐 이렇게 하면서 너 죽었어. 뭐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어, 무서워하지 말라 이러십니다. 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너의 죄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해결한다. 이런 안심을 시키시죠. 네가 죄인인 줄 내가 잘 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이 죄를 인정할 때 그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황송한 거죠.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이것 자체가 황송한 겁니다. 이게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다. 너는 당연히 네가 나한테 엎드려서 저는 주님 못 감당합니다. 제가 도저히 감당이 안 됩니다. 떠나주세요라고 말을 했을 때에 그게 당연한 말이지만 나는 너를 용서했다는 말이거든요. 나는 너를 받아준다는 말이거든요. 너를 내 사람으로 내가 너를 통해서 일하겠다는 선언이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게 이제 다른 성경 보면 제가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책임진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제부터는 저 뱃속에 있는 그 지금 막 낚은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취해서 생명을 주는 그런 일들을 어, 내가 너를 통해서 하겠다. 그러니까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나를 따라오면 내가 너를 통해서 그렇게 일하겠다. 이런 부르심인 거죠. 인생의 가치, 먹고 살고 어, 뭐 자고 이게 가치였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제자로의 부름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십일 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여러분, 좀 전에 잡은 고기들이 엄청 많았을 거예요. 그게 아마, 아마 몇 달은 먹고 살 수 있을 만한 그런 뭐 대단한 수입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닌 거죠. 하나님이 내 삶에 찾아오셨고 그분이 내 죄를 용서하셨고 그분의 일에 나를 사용하겠다고 선언을 해주셨습니다. 좀 전에 잡은 물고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건 뭐가 더 영광스럽습니까? 여기에 베드로와 제자들의 눈이 떠지니까 배, 그물, 좀 전에 잡은 고기 다 버려두고 가는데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이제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나오죠. 그 여인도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요, 어떤 일을 합니까? 물동이를 버리고 가잖아요. 사람들한테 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리스도를 만났다 선언하는데 물동이를 버려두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라는 가치, 하나님의 영광이 지금 내 눈앞에 나타났는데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여러분, 이런 현상들이 예수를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예수 믿는 사람 다 죽이려고 핍박하려고 가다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 눈이 멀게 되고, 이제 아나니아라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그 다, 어, 바울에게 가서 안수하라고 하죠. 그때 이제 아나니아에게 이런 말씀을 해요. 이게 아마 바울에게도 전달됐을 텐데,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 내가 내 이름을 위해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바우 사울은, 핍박자 사울, 포행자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당연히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이제 난 죽었다. 이제 눈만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이제 목이 날아가 죽을지도 모르고, 나 같은 죄인은 이거는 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를 핍박했으니 이제 뭐 끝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나니아라는 선지자가 와서 야, 예수님이 이러시더라. 너를 통해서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시겠단다. 여러분, 미치는 거죠. 이제 사울이 그러면서 눈, 눈이 안수를 하는데 눈이 떠졌어요. 세례를 받고 나서 음식을 먹고 강건해지는데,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그러니까 자기의 과거에 했던 뭐 어떤 업적, 가말리엘 문화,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다, 뭐, 어, 선지자, 저 제사장들하고 좀 친했다, 뭐 사회적인 이런 뭐 명예가 있었다, 아무 쓸모 없는 거예요.
예수라는 가치에 눈을 뜨니까 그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의 제자로 받아들여지고 예수님이 나를 사용해서 예수님의 사람들을 세우는데 나를 써주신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 영광이 눈을 뜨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가 된다는 건 이런 거예요. 어떤 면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게 이런 겁니다. 이건 베드로와 뭐 바울에 관한 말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세상의 그 어떤 가치보다 탁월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하여 죽으셔서 나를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 이 황송함에 눈을 뜨고 나 같은 자는 하나님이 버리셔야 마땅한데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라는 질문을 하면서, 근데 거기다가 하나님이 나를 또 세상에 하나님의 나를 전파하는 데 써주셔? 주님, 다 버립니다. 그리고 따라가는 게 그게 예수 믿는 겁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가장 고상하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나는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고 싶다고 그렇게 바울 사도가 고백을 합니다. 자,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보화가 밭에 감추어 있대요. 사람들이 몰라요. 여러분, 보화가 밭에 감추어 있으면 이 제가 읽기 전에, 그 다음을 읽기 전에 여러분 뭐 하시겠습니까? 그 보화만 싹 빼가면 나중에 이제 어, 밭주인이 시, 소송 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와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재밌죠, 여러분? 왜 밭을 사요? 거기 보화가 있으니까. 소유를 다 팔아서. 그게 천국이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건 그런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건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서 우리가 전에 봤던 모든 것들이 다 하찮아지는 거예요. 야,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한데? 다른 게 뭐가 더 중요해? 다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가치로서 예수를 믿는 겁니다. 이제 잘못 믿는 경우가 어떤 거예요? 예수님께 와가지고 어, 세상 것들 자꾸 채워달라고, 돈 더 달라고. 어, 물론 여러분, 우리가 뭐가, 뭐든지 있어야 필요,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셔야 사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 구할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부르심은 그 정도에 있지 않습니다. 음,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냄새를 세상에 퍼뜨리는 데까지 우리가 쓰임받기를 원하시죠. 아, 여러분, 예수라는 가치에 우리도 눈 뜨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베드로처럼 아, 피곤하고 낙심하고 또 그런 가운데 약함이 드러나고 죄 짓고 이런 게 우리의 일상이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그런 일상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서 어, 정말 황송하게 그의 자녀가 되는 경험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쓰기 원하신다고 하실 때 저 같은 것도요 다 버려두고 주님께 반응하면서 또 주를 따라가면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베드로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생님에서 주님으로 바꾸어 알게 되며 그 전에 알던 좋은 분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알게 되어서 그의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기꺼이 예수를 따르는 자가 되었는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삶에 여러 중요해 보이는 것들의 가치 말고 그것 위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눈을 뜨게 해주시고, 그래서 그 영광을 위해 우리 것들을 기꺼이 드리며 주님을 따르며 주의 나라를 위해 헌신한 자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